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셨는지요? 1065회차 정말 기가 막힌 1등 번호가 나왔습니다. 또 1066회차 1등 번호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효자 기계, 명당 기계, 정말 멋진 우리 로또 트로트의 사랑 듬뿍 효자 듬뿍 나눠주는 우리 기계, 오늘 로또 멋진 번호로 여러분께 축복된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1066회차 첫 번째 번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육해공 대령 가수 이대령이 뽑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 나와라. 네, 네, 37번이 나왔습니다. 네, 37번. 자, 또 두 번째 번호, 두 번째 여러분의 행운의 번호 또 추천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번호, 두 번째 번호야 나와라. 네, 장미수 번호 43번이 추천됐습니다. 네, 멋진 번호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37번, 43번의 번호가 지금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의 막혀있는 혀를 다 시원하게 뚫어줄 수 있는 이 로또 1등 번호, 돈이면 해결이 되는 1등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번호 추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9번입니다. 9번. 우리 정말 지난번에 1등 번호로 나온 9번. 64회차 1등 번호. 네. 자, 멋진 번호 하나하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37번, 43번, 9번이 66회차의 세 번째 번호까지 추천해 드렸습니다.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사랑에 빠져버렸어. 텅 빈 가슴에 불꽃 사랑은 꼭꼭 찍은 여자랍니다. 하루라도 못 보면 못 살 것 같은 당신 여자, 당신 여자, 당신 여자야. 하늘이 주신 인연이 아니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사랑에 빠져버렸어. 텅 빈 가슴에 불꽃 사랑은 꼭꼭 찍은 여자랍니다. 하루라도 못 보면 못 살 것 같은 당신 여자, 당신 여자, 당신 여자야. 하늘이 주신 인연이 아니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바로 당신, 내 남자.
네, 최고로 멋진 로또 방송입니다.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자, 우리 37번, 43번, 9번을 제가 추첨을 해드렸는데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를 추천해서 이번에는 대박나는 번호로 제가 멋진 번호로 추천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번호 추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야, 38번 광땡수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또 30번 자리가 지금 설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번호, 다섯 번째 번호 여러분 귀를 넣어주세요. 다섯 번째 번호 갑니다. 다섯 번째 번호 나오너라 나오너라. 네, 네, 31번. 자, 멋진 번호가 지금 30번대 번호가 지금 줄을 서고 나오고 있네요. 네, 참 로또 번호는 며느리도 몰라 시어머니도 몰라 골프공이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말이 있죠. 여자의 마음이 어디로 갈지 모른다고. 야, 이제 운명에 달려있는 번호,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대하는 운명에 달려있는 번호, 정말 육해공 해병 대림 가수가 멋진 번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번호 갑니다. 네, 또 3번이 나왔네요. 자, 이번에도 또 65회차에 3번, 66회차에도 3번 이월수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3번, 우리 기온 3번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또 운명에 달려있는 번호보다 더 기대되는 두 번째 2등 번호, 보너스 번호벌이 제일 중요한 번호예요. 자, 1066회차 보너스 번호 일곱 번째 번호를 추첨하겠습니다. 번호야 나오너라. 네, 21번입니다. 네, 장미수 번호 21번. 자, 이번에는 1번, 11번, 21번, 31번, 41번 잘 주시해 주셨다가 66회차에 한번 구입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멋진 번호까지 제가 이렇게 추천을 했는데 이제 번호를 한 번씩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자, 1066회차 1등 로또 추천 번호입니다. 37번, 43번, 9번, 38번, 31번, 3번, 네, 21번까지 멋진 1066회차에 1등 번호 추첨, 멋진 당첨 번호, 여러분에게 행복을 듬뿍 전하는 로또 트로트 TV 방송 대박!